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입신고에 대한 앞으로 금년 11월 달에 전입신고 제도에 대해서 개정안을 행자부에서 발표를 하겠다고 합니다. 그 내용을 미리서 보자면 지금까지 우리가 전입신고를 할 때는 이사를 하거나 다른 사정이 있어서 전입신고를 해야 될 경우가 있잖아요. 그때는 보통 자기가 거주할 해당 주민센터로 가서 14일 이내에 신고를 하게 돼 있죠. 그런데 이 신고하는 방법이 옛날에는 지금 얘기했던 가서 신고해야 되는데, 두 번째로 지난번에는 몇 년 전에 그러면 온라인으로 신청도 가능하다 해서 좀 편리하도록 편의를 줬습니다. 자, 그래서 기대를 상당히 크게 했는데 지금 이제 통계를 보니 온라인으로 신청한 것이 21%에 불과합니다. 그러면 100%에서 79%는 직접 주민센터를 방문해서 신고를 했다는 내용입니다. 그 원인을 살펴보니까 온라인으로 하는 것은 젊은 사람들이 온라인으로 아무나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좀 컴퓨터에 버벅거리거나 연세가 드신 분들은 온라인으로 할 수가 없죠. 천상 어떻게 해요? 자기가 이사 갈 곳 주민센터에 14일 이내에 가서 신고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79%가 직접 찾아가서 전입신고를 하더라, 이런 통계가 나왔죠. 그래서 행자부에서는 이것도 좀 부족하다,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해서 2011년 11월 달부터 시행을 하기로 한 내용을 미리 살펴보면 이제 전국 어디서나, 그러니까 아무 주민센터에 가서 내가 만약에 서울에서 만약에 강남구에서 주민센터 가서 신고를 했던 것이 지금 부산에 가 있어요. 그래서 부산 가까운 동에 가서 자기가 지금 그 임시 거주하고 있는 부산 가까운 주민센터로 가서 그냥 신고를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이사할 주민센터로 전입신고한 곳을 한정했던 것을 전국 어디 주민센터나 가서 이렇게 전입신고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래서 이제 그 주민들의 편의를 도모하기 위해서 이렇게 개정을 한다고 합니다. 시행은 11월 달입니다. 상당히 편리하겠죠. 저도 전입신고를 해보니까 온라인으로 이제 가능한데 좀 다른 분들 보니까 주민센터를 찾아가더라고요. 그래야 개운하다는 거죠. 자기가 확실히 믿고. 근데 사실은 온라인으로 해봐도 별 어려운 건 없는데요. 어쨌든 현재 통계로 봐서는 온라인으로 신청한 것이 21%밖에 안 되고, 왜요? 79%는 현장으로 찾아가서 하더라. 그러니까 지금 온라인으로 혜택을 준 건 큰 의미가 없죠. 21%밖에 효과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제는 온라인으로 하는 것은 그대로 하고, 그대로 하되 자기가 머물러 있는, 그러니까 임시라도 머물러 있는, 아니면 여행 가서도 할 수 있습니다. 여행 가서도 임시로 머물러 있는 곳에서 가장 가까운 자기가 찾기 쉬운 주민센터 찾아가서 내가 서울에서 무슨 동으로 이사를 가는데 하면서 해도 되고, 그냥 또 온라인으로 해도 되고. 그러니까 이거는 온라인은 의미가 없죠. 왜냐하면 뭐 자기 주민센터로 가나 가까운 데 가나 의미가 없는데, 79%라 되는 직접 찾아가서 신고하는 분들에게 혜택을 주는데 이제 엄청나게 편리하게 돼 있죠. 뭐 부담 없죠. 왜냐하면 내가 이사를 언제 했는데 아 깜빡했다. 근데 주민센터에 가서 전입신고를 해야 되는데 14일 이내에 해야 되는데 이거 출장을 나와 있어서 올라갈 수도 없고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그때는 어떻게 해요? 자기가 지금 현재 파견 나와 있는, 아니면 자기가 지금 현재 임시 거주하고 있는 가까운 동사무소에 가서, 주민센터죠. 동사무소가 아니라 <laughs> 바뀌었죠. 주민센터에 가서 전입신고를 하면 된다. 이렇게 행정안전부에서는, 행안부에서는 이렇게 법을, 주민등록법을 개정한다고 합니다. 그거는 시행은 2021년 2021년 11월부터 시행할 계획으로 이렇게 개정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이 편리한 제도를 숙지하고 있다가 잊어버리지 말고 가서 이렇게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보통 무슨 일이든지 나에게 수익을 받기 위해서는 보통 신고를 해야 됩니다. 신고제가 거의 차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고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혜택이 없는 거죠. 그래서 신고제라는 것은 꼭 신고를 해야만이 자기에게 어떤 플러스 요인이 오는 거죠. 예를 들면 국가유공자도 내가 신청을 안 하고 내가 그 군생활 하면서 상해를 크게 입었는데도 내가 신청을 안 하면 국가유공자 해줍니까? 안 되죠. 그래서 신청주의이기 때문에 신청을 한 사람에 한해서 그 심사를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오늘 제가 간략하지만 전입신고 전국 어디서나 가능하도록 주민등록법을 개정한다라는 내용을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 점 11월 달부터 하니까 기억하시고 계시다가 이렇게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좀 편리하게 뭐 시간 오래 걸리지 않고 간단하게 이렇게 처리할 수 있는 법이 개정되었다는, 앞으로 될 계획이라는 소식을 여러분께 오늘 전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직 저희 그 솔로몬의 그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을 꼭 눌러주시면 제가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항상 이 방송을 놓치지 말고 계속 들어주시면 생활에 유익한 행정구제에 대한 여러 가지 사건들 여러분께 소개하고 또 전화 상담도 받고 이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